기침이 잦아지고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자연에서 해답을 찾습니다. 요즘 조용히 주목받는 뿌리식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잔대입니다. 잔대는 예로부터 산속에서 자라던 약초입니다. 겉보기엔 도라지와 닮았지만 맛은 훨씬 부드럽고 단맛이 나 단풍 도라지라고 불리기도 하죠. 하지만 잔대는 단순히 대체 식품이 아닙니다. 요즘 사람들이 잔대를 찾는 데에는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기관지 건강에 뛰어납니다. 도라지도 기관지 건강에 좋지만 잔대는 탁월합니다. 잔대에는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이눌린 같은 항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기침, 가래, 만성 기관지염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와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잔대는 도라지보다도 사포닌 함량이 높고 이눌린 성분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어 당뇨 예방이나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합니다. 셋째, 친환경 작물이라는 점입니다. 잔대는 병충해에 강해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산지의 자연 상태 그대로 재배할 수 있어 친환경 소비 트렌드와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박해영 시골잔대에서 직접 키우고 직접 가공하고 직접 전하는 농부들의 손끝에서 자란 잔대는 믿고 먹을 수 있는 정직한 식품입니다. 과거엔 잔대차 정도로만 알려졌지만 요즘은 요리법이 아주 다양해졌습니다. 된장과 참기름으로 무쳐 먹는 잔대무침은 밥반찬으로 최고입니다. 그리고 새콤달콤하게 숙성시켜 입맛 없을 때 딱 좋은 잔대 장아찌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더운 여름에는 삼계탕에 잔대 한 뿌리를 넣어 요리해보세요. 더덕보다 부드러워 남녀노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잔대즙, 잔대청, 잔대차는 면역이 약해지는 계절에 좋은 자연 건강식입니다. 최근엔 잔대를 말려서 건강간식인 건조 잔대칩으로도 판매되고 있어요. 씹을수록 고소한 맛과 단맛이 올라와 의외로 중독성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한 입, 꾸준한 습관이 병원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죠. 도라지만 드셨던 분들, 이제는 잔대도 기억해주세요. 잊혀졌던 산속뿌리가 지금 우리의 삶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해영 시골잔대는 직접 키우고 직접 건조하고 직접 포장한 진짜 건강한 잔대만을 전합니다. 그리고 박해영 시골잔대에서는 잔대를 활용한 다양한 제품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품 하나하나 설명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건강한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